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축복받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찬양가 하나가 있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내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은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일 절 이 절만 불렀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하나 읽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 제목은 영적인 바이러스를, 영적 바이러스를 조심하세요. 어, 제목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 삼십 절까지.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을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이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선 하셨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겨나이까? 주인이 이르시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그것을 뽑기를 원하나이까? 주인이 이르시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삼십 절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가 되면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영적 바이러스를 조심하세요. 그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인해 모든 사람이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평안과 함께 기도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국을 지나 유럽과 미국을 지금 강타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유럽은 바이러스는 변종 바이러스로 동남아 바이러스보다 훨씬 더 강력한 치사율이 높다고 합니다. 세계 일 차 세계대전을 보면 천구백십사 년도 십팔 년까지 이때 사망자가 이천오백여 명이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에는 천구백삼십구 년 사십오 년에 사망자가 육천 명이나 되었고 합계가 팔천오백여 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천구백십팔 년 스페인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전 세계에서 감염자가 오억 명이 있었고, 어, 사망자는 일억 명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 한국에서도 십사만 명이라는 사망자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최근에 사스 이천삼 년에 감염자가 이십구 개국에 팔천구십육 명 감염에 칠백칠십사 명이 사망하였고, 메르스, 메르스는 이천십오 년 스물일곱 개국에 이, 아, 이천사백구십사 명이 감염돼서 사망자는 팔백오십팔 명으로 치사율 이십 점 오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세계 백육십삼 개국에 약 이십칠만 육천 감염이 되었고 사망자가 만 천사백십오 명이 사망됐다고 합니다. 한국 감염자는, 어, 구천칠백 명, 구천팔백 명이 되었고 사망자는 한 백삼십 명 정도 이십육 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유럽을 변종 바이러스가 되어 이탈리아는 사천삼십이 명, 어, 이란은 천사백삼십삼 명, 스페인은 만 구십삼 명 등 모두가 몇천 명 이상의 사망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삼천이백오십오 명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쟁 때도 적군의 코앞에 와 있다는 소식을 듣고도 예배를 드렸는데 현재 예배가 중단되고 각종 기도회 선교회 모임도 중단되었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식당, 커피숍 차단하고 뉴저지에 통행금지, 바깥 출입 금지까지 내리고 있습니다. 미국은 현재 이만 이천이백칠십칠 명이 감염되고, 어, 지금 사망자는 이백칠십구 명이 사망됐다고 합니다. 국경을, 어, 국경을 봉쇄하고 공항을 폐쇄하고 대한민국 여권을 가지고도 백육십 개국의 입국 금지를 당하는 어이없고 부끄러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원인은 전문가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의사협회는 중국인 입국 금지를 다섯 번이나 얘기했는데 첫 확진자 발원지였던 중국의 입국을 막아야 하는데 초동 대응을 실패했다고 그럽니다. 대만은 단, 단호하게 입국 절차를 하고 초기 대응을 했기 때문에 삼십사 명 확진자가 나오고 사망자는 한 명 발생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더 기도해야 할 때 기도 모임 공동체가 무너지고 은혜의 통로가 막히고 예배마저 멈추는 초유의 영적 바이러스가 침투되었다고 볼 수 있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신앙이 잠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때 위기를 잠들 때 찾아옵니다. 잠든 사이에, 잠든, 잠든 사이에 원수 마귀가 우리를 영과 육을 공격하고 파괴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파수꾼이라고 합니다. 파수꾼이란 깨어 지키는 자를 말하는 것이죠. 깨어있다는 말은 육체가 아니라 더 좋은 정신과 영적인 세계를 지키는 파수꾼의 역할을 말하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바이러스 인해 판정받고 힘들어하는 환우들은 사투 속에 치료하는 의료진과 공무원 자원봉사자들을 위하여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을 지키고 가정을 지키고 민족을 지키는 파수꾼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 원수마귀의 정체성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잘 때 원수가 곡식 가운데 가라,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고 합니다. 가라지란 독버섯이란 말인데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서식이 많이 하고 있는데 독이 있어 먹으면 구토를 일으키고 설사하며 심하면 목숨까지 잃게 되는 무서운 독성을 가진 보리라고 하고 있습니다. 종들이 와서 보고 이것을 곡식 가운데 가라지가 생겼다고 하니 주인이 원수가 그렇게 하였다고 주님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그러면 우리는 가라지를 뽑아 버릴까요? 아니, 아니다. 그냥 놔둬라. 가라지는 뽑다가 곡식을 다칠까 염려된다고 하시며 수세 때까지 까지 가면 어, 걷어서 불을 사르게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독보리와 같은 가라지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거미줄을 쳐놓듯 마귀들은 만들어 놓은 올무의 함정에 빠지고 맙니다. 말려들지 말고 오염되고야 되거나 빠져들지 않도록 잘 살피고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본문은 왜 가라지를 뽑아 버리는지 버리지 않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괴롭게 하고 고통을 주는 가라지와 같은 존재들을 왜 그냥 놔두고 계시는지를 잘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습니다. 당장 가라지를 뽑아 버리고 싶지만 곡식이 다칠까봐 수습 때까지 기다리라는 말입니다. 곡식은 우리를 말합니다. 곡식은 우리를. 얼마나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셨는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해야 할 역할은 독이 들어있는 가라지를 원수가 뿌리지 못하게 깨어있는 파수꾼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우리는 심령의 악성 바이러스와 같은 가라지를 뿌리지 못하도록 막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시골에 농사 짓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벼가 자랄 때 되면 벼이삭 사이에 잡초가 자랍니다. 그 농부들이 논에 들어가 뽑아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게 이제 피사리 같은 그런 겁니다. 원치 않아도 자라는 잡초가 바로 가라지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사실을 너무 잘 알고 계시고 가라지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을 통해 여러 가지 가라지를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뿌리는 때가, 뿌리는 때가 있다고 하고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잠든 틈을 타 가라지를 뿌리고 갔습니다. 이십오 절 잠들 때 이기가 찾아왔습니다. 사람들이 잠든 틈을 타고 원수가 곡식 가운데 몰로, 몰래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습니다. 그러기에 영적 세계를 잘 알아야 합니다. 영적 세계를 모르면 우연히 생겼다고 합니다. 영적 세계를 모르면 운명이요 팔자인 줄 압니다. 내, 그러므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아이고 내 팔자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잠든 틈을 이용해서 원수 마귀를 침투해 들어왔습니다. 가라지를 뿌린 시간을 잠든 틈을 타고 들어왔습니다. 쥐들은 동전만한 크기에 동전만한 크기만 있어도 틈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마귀는 더 작은 틈을 있어도 우는 사자, 산길자를 찾는 것 같이 마구잡이로 틈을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 육신이 잠든 가라지도 영적 잠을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육체의 정신도 영혼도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육체가 잠이 들면 물질에 도둑 맞고, 사상이 잠이 들면 영토가 빼앗기고, 신앙이 잠이 들면 영혼도 도적 맞는다리, 닿는, 도적 맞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기가 잠들 때 찾아온다는 것이죠. 잠든 사이에 원수마귀는 우리의 영과 육을 집중 공격을 하고 파괴합니다. 그러기에 틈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조금 더 틈이 줘서 안 되고 마귀는 역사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갖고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 신앙생활을 지키는 영적 파수꾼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찬양 마저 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삼 절 사 절 삼 절입니다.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긍휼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하소서. 주님의 주님의 기쁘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리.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 주옵소서. 주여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